자, 안녕하세요. 마블입니다. 제 창작품 이입니다. 일단은 분해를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세한 설명은 분해하고. 자, 돌아왔습니다. 이게 그 짝퉁으로 나온 거 있잖아요. 그걸로 이거 사 종 세트로 만드는 건데, 여기는 피닉스 파이어버드죠? 파이어버드인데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탑승자! 탑승자는 바로 어, 유명하죠? 유명한가요? 유명하겠죠? 바로님이 되시겠습니다. 이것도 짝퉁이고요. 자, 바로의 무기를 가져와서 장착을 해봅시다. 자, 이렇게 두 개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만들어 봅시다. 다리는 하얀 색깔 브레이브인가 레드워리어로 만드시면 되는데, 여기까지만 딱 이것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브레이브는 팔이 없어서 이거는 그냥 팔 내려주시고 가만히 다리가 완성이 된 거고요. 몸통을 이어주는 이렇게 넣고 가만히. 이거는 뭐 그냥 <laughs> 블루워리어는 다리가 두 쪽 다 부러졌다고 분해 안 한 게 있네. 이거는 뭐 다 아시겠죠? 근데 이거는 여기서 발톱으로 사용이 됩니다. 발로 사용이 되는 거죠. 자, 일단은 몸체부터 만들어 봅시다. 몸체는 여기에 끼우고 이렇게 끼우시면은 안 되구나. 반대로 했어요. 이렇게 끼우시면 이거 되는 거고, 팔은 없습니다. 그거는 제가 아직 만들지 못했고요. 팔은 뭐 그냥 여기 있는 준비물로만 만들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었고, 이게 완성입니다. 뼈대는 완성이고요. 간단하죠? 자, 여기에 이제 엑스모드처럼 붙여보는 겁니다. 이거 방패 연결하는 거 여기다가 끼워주세요. 맨 앞에다가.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맞는 걸로 다시 발톱을 끼워주시면 되는데, 네, 됐어요. 이런 다음에 발밑에 두 개에다가 맞춰서 요렇게로 끼워주시고, 어, 뒤에 이거를 여기 두 개에다가 하나, 하나, 둘을 박아주시고, 근데 이게 단점이 약간 부실할 수가 있어요. 뭐 어쩔 수 없고요. 이 트리뷰터니 방패로, 아, 망토로 여기를 막아주시고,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고, 다리는 또 언제 빠졌대? 자, 제 창작품은 오늘 다 올릴 것 같네요. 됐죠. 아, 요즘에 영상을 너무 못 올려서 저 자체를 죄책감을 느끼고요, 지금. 아, 이거 잘못했다. 어차피 빼야 될 거래. 이거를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둘 한 다음에 끼워주셔야 돼요. 이유는 뭐 나중에 알게 될 거고요. 색감 때문에 그런 것도 있어요, 솔직히. 잠깐만요. 어우, 저희 엄마가 너무 빨리 들이닥치네요. 우와. 하나, 잘못했나? 아, 맞다, 맞다. 둘, 조금 접어, 지저분할 수도 있겠네요. 하나, 둘, 끼워주시고, 이 레드워리어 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시고, 브레이븐 거는 브레이븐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텐카이 나이트가 타는 라이드? 라이가 옛날에 유행했던 골팔지 전사 있잖아요. 그걸로 치자면 라이딩 소사라는 거죠. 자, 타봅시다. 바로나, 너가 여기를 타거라.
좋아요. 근데 뭔가 모자라. 음, 뭐가 모자란 거지? 얘 태워보는 건 처음이라 지금. 그러면은 이걸 한 칸 올려볼까? 좀 부실할 수도 있겠네요. 으아, 좀 들어가라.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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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바론 타라. 으아, 태워서 오겠습니다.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냥. 그리고 이거 왜 끼웠나? 바로 이런 거죠. 무기 장착용 이런 거고, 뭐 이런 거는 바로는 방어니까. 맞다. 이어져라. 근데 지금 굉장히 화가 나 있는 상태거든? 아니. <laughs> 여기까지 마무리였습니다.